안녕하세요. SoulKey입니다. 오늘은 상담의 본질을 이루는 핵심 주제, 바로 상담의 관계 원칙, 진행 과정, 그리고 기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상담은 마음을 이해하고 그 안에 숨어있는 성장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상담의 출발점은 언제나 관계입니다. 상담자는 신뢰와 공감, 그리고 존중의 태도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비에스텍이 제시한 관계의 7대 원칙입니다. 개별화, 감정표현, 정서적 관여, 수용, 비심판, 자기결정, 그리고 비밀보장. 이 7가지는 상담자의 태도이자 인간에 대한 존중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독특한 인격을 있는 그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상담은 세 단계의 흐름을 따라 진행됩니다. 첫째, 초기 단계에서는 라포, 즉 신뢰를 형성하고 상담의 목적과 구조를 명확히 설정합니다. 둘째, 중기 단계에서는 내담자의 감정, 사고, 행동을 탐색하며 문제의 근원을 함께 찾아갑니다. 셋째, 종결 단계에서는 상담을 통해 얻은 통찰을 실제 생활에 적용하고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데 초점을 둡니다. 상담자는 이별의 감정을 함께 다루어야 합니다. 상담의 또 하나의 중요한 축, 바로 기록입니다. 상담자의 사고를 구조화하고 전문적 판단과 개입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도구이죠. 기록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상담 대화를 그대로 옮긴 과정 기록. 둘째, 내용을 서술체로 정리한 이야기체 기록. 셋째, 문제 중심으로 구성된 문제 중심 기록, 즉 POR 방식입니다. 특히 POR에서는 SOAP 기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S는 주관적 정보, O는 객관적 자료, E는 상담자의 평가, 그리고 P는 계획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는 상담의 일관성과 전문성을 유지하는 핵심이 됩니다. 결국 상담은 기록과 관계, 그리고 과정을 통해 완성됩니다. 비에스텍의 관계 원칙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진정한 상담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미 지닌 가능성을 다시 발견하도록 돕는 일이다. 오늘의 이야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 설명란을 확인하시면 관련 텍스트 파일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